백이면 백 모든 사람이 좋아하는 아이템이나 스타트업은 없더라고요. 컨텐츠라는 건 작은 스타트업이 큰 대기업을 이길 수 있는 영역이기도 하거든요. 저희 같은 컨텐츠 기술 기업에게는 좋은 컨텐츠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과 협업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브이알 고화질 솔루션을 만들고 있는 알파서클의 신의현 대표라고 합니다. 알파서클은 브이알 관련된 솔루션을 만들고 있는 회사인데요. 모두가 브이알이라고 하면 굉장히 매력적인 컨셉으로 사람들이 생각하세요. 에이치엠디만 하나 있으면 전국 어디든 갈 수 있고 세계 어디든 갈 수 있고 심지어 우주도 갈 수 있거든요. 그런 매력적인 기술이라면 우리 가정에 하나씩 다 있어야 되잖아요. 근데 그렇지 않잖아요. 그 이유가 뭘까? 영상의 가장 근본적인 요소인 화질에 문제가 있기 때문이거든요. 저희 알파서클은 그 화질을 압도적으로 개선하는 그런 엔진을 만들고 있는 회사입니다. 보통은 우리가 휴대폰이나 브이알 전문 기기에서 돌릴 수 있는 최대치가 보통 포케이로 알려져 있는데요. 동일한 하드웨어 위에서 저희 솔루션을 적용하게 되면 팔케이 쓰리디까지 약 여덟 배 정도의 압도적인 개선된 화질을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일종의 코덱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저희 알파뷰 솔루션은 기본적으로 비투비 솔루션입니다. 컨텐츠를 가지고 있는 분들이 브이알로 자신들의 컨텐츠를 확장하고자 할 때 확장된 컨텐츠의 화질을 올리기 위해서 저희 솔루션을 사용하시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의 주 고객은 컨텐츠 아이피를 가지고 있는 씨피들 또는 이것들을 딜리버리하는 서비스 provider들이 저희의 주 고객들이죠. 해외에도 많이 있을 수 있습니다. 뭐 디즈니 플러스라든가 넷플릭스라든가 그런 분들에게 저희 솔루션을 적극적으로 어필하고 있고 그런 분들이 저희 주 고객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이 회사가 두 번째 회사입니다. 첫 번째는 증강현실을 만드는 회사를 창업했었고요. 한 십 년쯤 됐습니다. 그리고 그 회사를 네이버의 자회사인 라인플러스에 매각한 이후에 수원대학교로 이제 임용이 되어서 아이들 가르치다가 브이알이라는 걸 좀 열심히 보게 됐어요. 그리고 어떤 근본적인 문제가 있다는 걸 발견하게 되었고, 이 문제를 해결하면 업계에 좀 변혁을 일으킬 수 있겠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고, 그래서 그 아이템을 가지고 일종의 교원 창업을 한 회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실은 컨텐츠 자체를 만든다기보단 컨텐츠를 한 기술을 만들고 있는 회사예요. 그래서 좀 어려운 점은 실제로는 좋은 컨텐츠가 있어야 저희 기술이 돋보인다는 겁니다. 근데 좋은 컨텐츠라는 건 기본적으로 돈이 좀 필요해요. 그러다 보니 저희의 컨셉과 기술을 이해하고 있는 씨피, 컨텐츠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과의 교류가 굉장히 중요한데, 그런 파트너를 찾는 게 좀 어렵다는 게 사실 좀 어려운 한계점이고요. 좋은 점은 단순한 기술이 아니라 문화 영역에서 일을 하고 있는 거잖아요. 어떤 제조업과는 다른 좀 독특한 성취감 같은 게 있고, 또 사실 컨텐츠라는 건 작은 기업이 큰 기업보다 꼭 못하리라는 법은 없는 영역이기 때문에 창의적인 발상과 아이디어로 승부할 수 있는 영역이라서 그런 것들이 좀 강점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악이라는 영역도 사실은 그동안은 듣는 영역이었잖아요. 근데 점점 보는 영역으로 발전해가고 있는 중입니다. 그리고 음악을 본다는 것은 사각형 안에 갇힌 뮤직비디오를 보는 느낌보다는 공연장에서 공연을 실제로 체감하는 것, 그것에 좀 더 가까운 미래의 방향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지니뮤직도 그렇고 저희도 그렇고 앞으로의 음악을 보는 음악으로 바꾸는 데 있어 브이알이라는 거 굉장히 좀 중요한 역할을 할 거라고 기대하고 있고요. 뭔가 새로운 장르를 함께 만들어 나간다는 마음으로 버추얼 플레이, 브이피를 열심히 준비하고 있습니다. 처음에 네 명이 함께 창업을 했습니다. 그 네 명은 공통점이 있었는데요. 대기업에서 십 년 이상의 경험을 가지고 있는 각 분야의 경험과 실력을 모두 갖춘 그런 사람들의 조합이었죠. 굉장히 유기적인 조합으로 회사가 운영되고 있고요. 최근에는 네 명 정도의 새로운 친구들이 또 회사에 조인하게 되었습니다. 이 네 명의 공통점은 다 이십 대입니다. 경험과 노하우를 가진 시니어와 또 열정과 열의를 가진 주니어가 굉장히 잘 융합된 그런 회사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어떤 인적 구성이 현재 경쟁력의 가장 근본적인 원인이 되지 않았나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는 약간 기본적인 철학이 있어요. 제가 사실 시계가 약간 삐뚤게 걸려져 있는 걸 되게 못 보는 스타일이거든요. 개선의 여지가 있는데 개선하지 않는 것에 대한 좀 반감이 있는 스타일입니다. 그래서 처음에 브이알이 되게 대단한 거라고 생각했는데 막상 체험을 해보니까 경험이 충분치 않은 거예요, 저한테. 그래서 이게 왜 그렇지라는 걸 파고 파고 파다가 아, 근본적으로 화질을 잡아야 하는구나라는 걸 알게 되었고, 이걸 이렇게 잡아야 하지 않아? 라는 생각을 하고 그 알고리즘을 가지고 굉장히 매력적인 그런 엔진을 확보하게 되었다라고 생각됩니다. 개선이 가능한데 개선하지 않고 있는 부분을 잡아내서 개선하는 것, 그게 어쩌면 지금의 알파서클까지 오게 된 가장 중요한 동력 중에 하나가 아니었나라는 생각을 하게 되네요. 좀 아이러니한 상황이었는데, 저희는 저희 제품을 출시한 다음에 저희 제품 위에 올라갔던 컨텐츠를 좋아하는 팬들이 오, 정말 화질이 좋아요, 뭐 이런 얘기가 나오기를 기대했어요. 팬클럽 카페에 들어가서 그분들의 리뷰를 보면 아무도 화질 얘기를 안 해요. 모두가 다 컨텐츠가 뭐 좋다 나쁘다, 또는 어, 언니들이 너무 가까이 와서 너무 흥분돼요 라던가. 생각을 해보면 이제야 비로소 사람들은 기술적인 얘기를 하지 않고 기술 위에 올라간 컨텐츠 얘기를 하기 시작했다, 저희 알파뷰 덕분에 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고, 그때 굉장한 어떤 자부심과 성취감을 느꼈었습니다. 예, 저희가 작년, 그러니까 이천십구 년에 특화 엑셀러레이터 프로그램을 혜택을 받았고요. 전반적인 회사의 틀을 갖춰주는 어떤 accelerating 프로그램이었는데, 그때 인연이 되었던 코맥스 벤처러스로부터 투자를 받게 되었고 올해 팁스에 선정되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좀 회사의 발전에 중요한 역할을 했던 첫 단추가 되었다고 볼 수 있고요. 저희 같은 컨텐츠 기술 기업에게는 좋은 컨텐츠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과 협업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씨케이엘을 통해 저희가 회사의 발전과 실제 저희 제품의 상용화에 굉장히 큰 도움을 받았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씨케이엘은 알파서클에 있어서 회사의 발전과 제품의 상용화에 첫 단추를 끼워준 그런 프로젝트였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가 사실 스타트업하기 제법 괜찮은 나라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특히 컨텐츠와 관련된 스타트업이라면 씨케이엘 프로그램을 적극 활용하실 필요가 있다고 생각됩니다. 꽤 좋은 성과를 스타트업이 낼 수 있는 어떤 인프라를 제공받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보통 우리가 쓰리디 게임을 만들면 언리얼이나 유니티라는 엔진을 반드시 사용해야 돼요. 그것은 그 엔진들이 업계의 스탠다드이기 때문입니다. 어, 저희 알파서클도 그런 스탠다드 솔루션을 만드는 회사가 되고 싶어요. 실사 브이알을 제공함에 있어서 알파서클의 알파뷰라는 솔루션을 써야 제대로 된 화질을 확보할 수 있다는 그런 이 업계 스탠다드가 되는 솔루션을 만드는 회사, 그런 회사가 되는 게 저희의 장기적인 목표입니다.